고려말 조선초 최대의 왕실 사찰인 양주 회암사지. 500년 전 왕실 사찰의 문화를 생생하게 느껴볼 수 있는 왕실축제가 성대하게 열려 사람들에게 살아 숨쉬는 회암사지의 역사를 들려줬습니다. 왕의 행차를 알리는 양주 목사의 대북소리가 사방에 울려 퍼지자 취타대의 경쾌한 음악을 앞세우며 말을 탄 호위무사, 병사 등 형형색색의 의복을 갖춘 대규모 행렬이 뒤따르고 큰 가마 위에는 위풍당당한 모습을 드러낸 이성계가 인자한 미소와 함께 손을 흔들며 마중 나온 시민들을 맞이합니다. 올해 처음 개최되는 양주시 왕실축제를 기념해 양주시 홍보대사 배우 이원종이 태조 이성계 역할을 맡아 이성계가 회암사를 방문할 때 행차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어가행렬을 재현했는데요. 어가행렬의 마지막 목적지인 고려말 조선초 최대의 왕실 사찰인 회암사지에서 양주 목사가 태조를 맞이하는 이벤트도 재현돼 사람들에게 조선시대로 돌아온 듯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색다른 시간여행을 선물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홍보대사로서 오늘 퍼레이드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그래서 상당히 즐겁더라고요. 첫 번째 행사의 첫 번째 이성계 역을 맡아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영광입니다.
올해 첫 왕실축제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이 시작되자 많은 사람들의 축하와 박수가 끊이질 않고 성공적인 축제를 기원하는 다양한 축하 공연이 그 열기를 더했습니다. 20여 년간의 발굴 작업을 끝내고 회암사지터에서 올해 처음 열리는 왕실축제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양주시에서는 1997년부터 20년에 걸쳐 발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회암사지는 고려시대 최고 건축 기술의 집약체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작년에 회암사지 정비사업이 준공되었고, 저희는 이 회암사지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올해 첫 번째로 회암사지 왕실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약 1만여 평에 달하는 광활한 부지에는 조선 왕실 문화에서 찾아볼 수 있는 유물이 출토돼 최근에는 세계문화유산 등재와 같은 중요한 사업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저희 양주시에서는 이러한 소중한 문화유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시켜서 대한민국에 또 더 나아가 세계에 그 가치를 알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500년 전 화려했던 회암사는 불타 없어져 지금은 빈 터로 남겨져 있지만 태조 이성계는 자신의 스승인 무학대사를 이 절에 머무르게 하였고 그 또한 왕위를 물려준 뒤 한동안 거처하며 안식처로 사용했던 역사적인 공간입니다.
오늘 사실 처음 와봤는데요. <laughs> 너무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몰랐는데 안에 들어와 보니까 막상 너무 웅장하고 예전에 굉장히 거대한 사찰이었구나라는 생각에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너무 아름답고 감동적입니다.
군생활을 이 근처 덕정에서 했었는데요. 군생활을 할 때도 여기에 이런 터가 있는지 몰랐고 오늘 좋은 날씨에 축제도 구경할 수 있었고 와서 보니까 터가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고요. 제가 여태 다녀본 절터 중엔 가장 큰 것 같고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나중에 다시 한번 역사 공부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왕실축제에서는 깊어가는 가을 가족과 함께 역사의 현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70여 개의 체험, 전시부스, 특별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마련됐는데요. 아이들은 청명한 가을 하늘을 친구 삼아 에어바운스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조선 왕실 가족들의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는 활쏘기 체험 부스에는 명중을 향한 열정으로 활시위를 힘차게 당기고 왕실 의상 입어보기, 도자기 만들어보기 등 전통 체험을 하며 축제를 즐겼습니다.
애기 한복 입기도 하고 그다음에 승마 체험도 하고 그리고 저기 상여 체험도 해보고요. 그리고 무대에 잠깐 가서 공연도 잠깐 봤는데요. 이게 볼거리, 먹거리 그리고 이렇게 이런 다양한 행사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재밌었어요.
책에서만 봤던 어가행렬을 직접 아이들과 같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 양주의 역사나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잔디밭이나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어서 오늘 잘 온 것 같아요. 왕실축제.
한편에서는 대형 연들이 하늘 높이 솟아올라 장관을 이뤄내는 연날리기 퍼포먼스와 조선 무장들의 강렬한 무예 시범 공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청동금탁을 울려라 퀴즈 대회에는 어린이들과 함께 많은 가족들이 참여해 1등 청동금탁상을 수상하기 위해 고군분투 퀴즈 풀기에 나서며 왕실축제가 준비한 프로그램들을 낮 동안 빠짐없이 즐겼습니다. 왕실축제에 어두컴컴한 밤이 찾아오자 가을 축제의 낭만과 아름다운 사진을 제공할 유등이 불을 밝히며 사람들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왕실축제의 마지막에는 경기도리 국악단과 비보이 댄스팀들이 들려주는 신명나고 흥겨운 공연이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현장을 뜨겁게 달궜는데요. 관람객들과 공연자들은 하나가 되어 축제의 피날레를 장식하며 제1회 왕실축제는 성공적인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배우고 옛 사람들의 터를 밟을 수 있는 회암사지는 양주가 지키고 발전시켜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인데요. 왕실축제는 회암사지가 오랜 시간을 거쳐 담아낸 역사의 흔적들을 고스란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겨줬습니다.